잼이 되게 그냥. 이번에는 거의 1년 반 만에 에이밍 마켓입니다. 이게 두 번 주문해서 크럼블만 모은 거고요. 다시 먹으면서 한 번 더 주문할지도 모르겠어요. 처음은 인절미 통팥찰떡 크럼블입니다. 이거 예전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리는데 어차피 1년 반 전이니까 처음 먹는 것처럼 먹을게요. 이거는 실온에서 2시간 해동을 했고 이 필링이랑 아래쪽 시트 쪽이 진짜 고소해요. 이 필링이 아마 캐슈로 만든 비건 치즈 필링인가 그럴 텐데 식감도 좋고 맛도 좋아요. 크럼블도 이것도 고소해요. 식감은 부드럽고 되게 아몬드? 아몬드 맛? 제가 크럼블이나 스콘 같은 거에 떡이 들어간 걸 지금까지 별로 안 좋아했을 텐데 이거는 기본적인 시트 크럼블 필링 다른 맛에 감탄하느라 팥도 그렇게 달지 않고 부드럽게 어울리는? 전체적인 단맛은 3? 땅콩버터처럼 확 고소한 맛은 아니고 좀 은은한 고소함인데 그게 진한? 그냥 고소하고 맛있네요. 다음은 당케 크럼블입니다. 시트에 당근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요거는 아몬드? 호두? 호두 같네요. 당근 케이크 맛을 되게 잘 살려서 시나몬 향이 살짝 있고 이 필링도 에이밍 치즈야 원래도 맛있지만 되게 식감도 꾸덕한 게 당근 케이크의 치즈 같은? 근데 일반적인 당근 케이크에 비해서 시트랑 크림치즈가 반반이다 보니까 오히려 더 나을 수도? 당근 치즈 케이크 된 것 같은? 시트에서 고소함보다 시나몬 향이 먼저 느껴지기 때문에 통팥 찰떡보다는 고소함은 좀 덜한 느낌? 이건 당근 케이크니까 되게 만족스럽네요. 다음은 밍모스 크럼블입니다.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고 이건 좀 커서 포크를 가져왔어요. 시트 위에 완두 앙금, 위에 팥앙금이랑 밤, 그리고 캐슈치즈, 딸기잼, 그 위에 크럼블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는 치즈랑 크럼블이랑 시트 베이스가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서 다른 재료들은 그렇게 튀지 않는다고 해야 하나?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건지. 그래서 완두랑 팥은 아주 많이 달지 않아서 좋고 밤이 조금 더 튀는 맛은 아닌데 달고 고소한 맛을 내주고 그리고 딸기잼이 살짝 상큼한 맛으로 마무리해주는 이 층이 너무 예쁘네요. 그 무지개 떡 같고 뒤쪽에는 팥이 조금 더 많이 있어서 팥앙금 맛이 좀 더 나네요. 되게 곱게 갈려져 있고 밤.
그냥 전체적으로도 맛있고 뭔가 조화도 좋고, 근데 기존과 아주 다른 맛은 아니에요. 앙금 두 개가 튀지 않기 때문에. 근데 맛은 있어요. 다음은 무화과 치즈 크럼블입니다. 무화과가 되게 큰 조각이 들어가 있고요. 당연하게 맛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맛있어요. 무화과의 단맛이 졸이거나 한 것처럼 그냥 무화과보다는 조금 더 단맛이 나고 그 치즈랑 되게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치즈의 감칠맛이 난 다음에 크럼블과 시트의 고소한 맛이 좀 마무리를 지어주는? 시트 위에 얇게 한 층이 뭔가 있는데 잼은 아니고 견과류 같아요. 그래서 은근히 씹는 맛이 있어요. 의외로 무화과만 믿고 가는 줄 알았는데 뭔가 더 신경을 쓴 것 같아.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무화과가 양이 많지는 않다는 거? 다음은 블루베리 크럼블입니다. 이것도 옛날에 먹어봤는지 안 먹어봤는지 헷갈리는데 그냥 먹어볼게요. 크럼블은 역시 부드럽고 살짝 고소한 맛. 제가 예전에 이런 말 했던 것 같은데 무슨 잼 쿠키 거기에 잼만 블루베리로 바꾼 맛? 잼이 되게 그냥 막 이렇게 발라 먹을 수 있게 묽게 만든 거 아니고 찐득하게 졸여진, 이상하게 블루베리나 블루베리 잼을 항상 먹을 때마다 좀 신선한 기분이 들지 않아요? 많이 먹는데 마치 별로 안 먹어본 것 같은 기분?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맛있고 이거 크기도 딱 좋고 칼로리도 240kcal면 되게 착한 편이라서 좋네요. 다음은 단호박 치케 크럼블입니다. 해바라기 씨랑 단호박이랑 이렇게 있네요. 아니 대체 이번 라인업에
단호박이랑 쿠키, 녹차 초코 쿠키 하나씩만 못 먹어봤길래 그거 두 개만 따로 사고 싶었거든요.
근데 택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박스로 샀습니다. 이건 크럼블만 먹으면 되게 은은한 고소함이라서 좀 약한데 싶지만 단호박 식혜랑 먹으면 단호박의 진함을 크럼블이 좀 중화시켜줘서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? 이 치케 부분도 진한데 끝맛 없이 깔끔해서 좋아요. 제가 좋아하는 맛. 박스째 구입하길 잘했네요. 이렇게 에이밍마켓의 크럼블을 오랜만에 먹어봤는데요. 대부분 맛있어서 뭐라고 할 말이 없었네요.
저 작년에 먹었을 때만 해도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조금씩 하나씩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이번에는 취향에 따른 차이는 조금 있을지 몰라도 불만족이라고 딱 집어서 말할 만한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에이밍마켓의 가장 큰 장점은 비건 버터, 비건 치즈 같은 걸 사용해서 거의 다 비건 제품이라는 게 아닐까 싶고요. 가격대는 5,000원 중반, 후반 이 정도라서 파운드 3,000원대에 비하면 비싸긴 한데 맛이 있기 때문에 딱히 후회가 되는 가격은 아닙니다. 크기는 크진 않아 보이는데 먹으면 배는 충분히 부르고 제 기준에서는 좀 한 입 남길까 말까 하다가 먹게 되는 그 정도 크기예요. 그래서 앞으로도 지켜보다가 자주자주 시켜 먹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